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법화경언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묘법연화로 되어 있습니다. 이로미 묘법연화요로 되어 있습니다. 이로미 묘법연화요. 수시인수로 되어 있습니다. 슈나라 인슈예로 되어 있습니다. 슈나라 인슈예, 인슈난 슈나라 대연화라로 되어 있습니다. 인슈난 슈나라 대연호라. 대흥선사 북천축 사문 이 산하급다로 되어 있습니다. 대흥현사 북천축 사문 이 산하급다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흥현사 북천축 사문 산하급다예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후소번자로 되어 있습니다. 후 번역한 바도로 되어 있습니다. 후 번역한 바도 동명묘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이로미 묘법연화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이로미 묘법연화라. 삼경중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경이 중답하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답은 거듭거듭이란 뜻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세경이 중답하야, 중답은 거듭거듭이란 뜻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지 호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글뜻이 혀로 베풀었으나로 되어 있습니다. 글뜻이 혀로 베풀었으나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시소 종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때에 높여 흉샹한한 반은으로 되어 있습니다. 때에 높여 흉샹한한 반은 개홍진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진나라 홍전한 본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구마라습이 번역한 본이라 한 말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다 진나라 홍전한 본이라 구마라습이 번역한 본이라 한 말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여 지품 별개 그나마 품나는 거와 개 다른 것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개는 글귀가 다르단 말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나마 품나는 거와 개 다른 것이, 개는 글귀가 다르단 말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불무기류로 되어 있습니다. 그 흐름이 없지 아니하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 흐름이 없지 아니하야. 구여서력 고소 비술로 되어 있습니다. 서역의 가첨 같은 고로 말하지 않는 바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서역의 가첨 같은 고로 말하지 않는 바이라. 부의 영악 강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저 영악의 강령하심이로 되어 있습니다. 영악은 인도국 영추산 이롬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저 영악의 강령하심이 영악은 인도국 영추산 이롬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비대성 무유개화로 되어 있습니다. 큰 성인이 아니시면 개화할 말매 암음이 없으시고로 되어 있습니다. 큰 성인이 아니시면 개화할 말매 암음이 없으시고, 강령은 부처님이 나신 뜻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강령은 부처님이 나신 뜻이라. 적화소급 비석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화에 마참 미친 바가 예의 인연이 아니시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화에 마참 미친 바가 예의 인연이 아니시면 무의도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써 마음을 인도치 못하시리니로 되어 있습니다. 써 마음을 인도치 못하시리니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